네, 강프로입니다. 자, 삼성물산 한번 볼 텐데, 어, 삼성물산이 일단 지난주에 많이 올랐습니다. 어, 주봉의 움직임을 보면 이십삼 퍼센트나 떴습니다. 삼성물산 같은 대형주, 그리고 굴뚝주라고 볼 수 있죠. 시가총액이 이십칠조다. 요즘에 에코프로 같은 기업들도요, 뭐 시가총액이 막 삼십 조, 사십 조씩 이렇게 넘나드니까, 물론 그게 엄청난 성장주의가 알고 있습니다. 근데, 어, 기존의 대형주의 틀을 완전히 벗어나 버리는 그런 그 대형주의 변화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은요, 기업 value-up 프로그램이 주-, 한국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그게 일본 같은 경우에는 엄청 좋은 영향을 미쳐서 지금 일본 증시가 굉장히 강한 거 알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어, 미증시도 굉장히 크게 강세를 보였어요. 여기서 우리는 할 수 있는 내용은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무조건 주도주를 잡자. 그리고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은 정해져 있다. 그래서 어떤 새로운 종목을 찾거나 그러지 말자는 겁니다. 주식시장은 가는 놈이 더 갑니다. 그쵸? 그래서 value-up 프로그램으로 갈 수 있는 주식은 정해져 있다. 자, 첫 번째 기아. 그쵸? 이거 뭐예요? 저평가 가치주. 삼성물산 뭐예요? 저평가 가치주. 그쵸? 그리고 뭐 금융지주회사. 그쵸? 케이비금융 같은 거. 자, 내용 보세요. 어때요? 이런, 아니, 금융주가 이십 퍼센트씩 삼십 퍼센트씩 움직이는 이런 상황을 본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쵸? 직전 십 년 내는 없었어요. 자, 그리고 뭐 보험사들 같은 거, 한화생명. 자, 보세요. 어떻습니까? 그냥 이름만 들어도 깝깝해 보이죠? 한화생명이래. 한화생명. 그쵸? 그리고 한화손해보험. 자, 보세요. 그냥 안 움직이던 주식이에요. 근데 계속해서 올라간다. 근데 첫 번째 신고가 구간에 일단 들어온 주식도 있고, 그리고 신고가를 먼저 만들고 움직이는 그런 주식들도 있습니다. 근데 이런 일이 왜 벌어지느냐? 일단 정부 정책의 방향이 그쪽 방향으로 잡았습니다. 이월 달에 발표를 예정하고 있고요. 그리고 삼월 달에 즉시 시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움직임은, 어, 일단 이, 이런 문제가 있어요. 자, 보시면 중국보다도 낮은 주주환원율. 일단 저는 주주환원율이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 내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릴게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외국계 펀드 삼성물산 또 압박, 배당금 늘리고 자사주 매입하라. 근데 여기서 하나가 빠졌어요. 이 기사가 일부러 빼놓은 건지 모르겠는데 요분, 그쵸? 일부러 빼놓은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어, 내용을 보시면 자사, 어, 배당금을 늘리고 요건 없어도 된다. 그리고 자사주를 매입하라. 여기서 하나 들어가야 될 게 소각입니다. 소각. 왜 그러냐면요. 여기 밑에 보잖아요. 삼성그룹은 사실상 지주 역할을 하는 삼성물산의 주가가 순자산가치 대비 육십오 퍼센트가량 낮은 가격에 거래되고 있어. 이건 피비알이 영 점 사오 정도 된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면 투자자들의 주요 타깃이 되는 것으로 풀이된다고 해석했다. 문제가 완전히 이 기사 잘못된 거예요. 왜 그러냐면 자, 주가가 올라가는데 실적이 좋아야 돼요, 나빠야 돼요? 좋아야 됩니다. 근데 이 좋아야 되는 기준치를 바꿔야 돼요. 지금보다 좋으면 됩니다. 그쵸? 그러면 지금보다 좋다는 건 지금 실적이 나쁘면 더 좋아요. 지금 엄청난 실적을 내고 있으면 이미 주가는 그 가격대에 가 있어요. 그리고 실적에 대한 부분 외적으로 보면 정작 주가가 움직이는, 즉 주주 환원에 대한 부분은 주식수를 줄여주는 겁니다. 그러면 주식수를 줄이기 위한 합법적인 방법은 자사주를 매입해서 없애버리는 거예요. 유통 주식수를 대폭 줄이는 거죠. 그런 부분을 미국 증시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그걸 제가 명확하게 보여드릴게요. 자, 미국의 대표 기업 세 개만 딱 꼽아갖고 보여드릴게요. 마이크로소프트하고 애플하고 엔비디아입니다. 자, 마이크로소프트의 내용을 먼저 보시면요. 자, 보세요. 이십일 년 대략 한 이 년 정도의 상황만 보더라도 유통 주식수가 계속 줄어요. 그쵸? 자, 그러면 여기서 엔비디아 볼게요. 엔비디아도 계속 줄어요. 그쵸? 그리고 애플 봅니다. 애플도 계속 줄어요. 유통 주식수가 계속 줄어요. 주가는 올라가고 실적은 받쳐주죠. 물론 최근에 애플 실적 별로 안 좋아요. 근데 주식수는 계속 줄어요. 주가가 강한 이유가 있다는 겁니다. 애플 주봉, 월봉으로 한번 볼까요? 어때요? 이렇게 올라오는 데는 유통 주식수를 줄이는 영향이 가장 컸다는 거예요. 배당을 늘려서 그것보다 주식 투자를 왜 합니까? 배당 받으려고? 아니에요. 배당 받으려면 그냥 채권하지. 금리 내려가면 시세 차익 먹고, 금리 높아지면 이자 받고, 그쵸? 이표채로 따박따박 나오는데 세상에서 제일 안전한 자산이 뭡니까? 미국 국채예요. 미국 국채 장기채 같은 거 막 삼십 퍼센트씩 터집니다. 단기간에. 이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다. 근데 한국 시장에서 지금 그런 부분이 나올지 안 나올지 우리가 모르잖아요. 근데 올라가는 주식들, 그쵸? 강세를 보이고 있는 삼성물산이나 뭐 기아 같은 주식들은 애초에 십이월 달부터 신고가를 가버렸다는 거죠. 철저하게 가격에 의해서 주가가 움직인다는 겁니다. 자, 그럼 삼성물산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 추가적으로 상승이 가능하다. 하지만 얼마에 매수하는지가 정말 중요하다. 그걸로 인해서 우리가 수익의 폭이 결정된다는 거예요. 실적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고 실적을 볼 때는 실적이 좋은 게 아니라 앞으로 좋아질 부분, 앞으로 좋아질 부분을 예상하지 말고 지금 나쁜 상황에서 우리가 가격대를 체크를 하자. 그러면 그런 종목들이 지금 기아나 삼성물산 같은 종목들도 말고 다른 종목들에서도 계속 발생을 하겠죠. 그 부분을 먼저 체크를 해보고 갈게요. 자, 어, 소통방에서 제가 계속해서 매매를 하는 내용인데 여기 내용을 한번 보면요. 이월 이일 코세스 그리고 코리아 에프티, 그쵸? 코리아 에프티 뭔지 아시죠? 자동차 부품주입니다. 왜 해요? 기아차가 강하니까. 기아차 왜 강해요? 실적이 좋으니까. 그리고 이슈가 붙었죠. 실적이 좋아서 올라간 건 뭐예요? 여기서 신고가 만든 거. 그쵸? 근데 여기서 value-up 프로그램이라고 정부가 뒤에서 확 밀어주니까 주가가 급등 나오잖아요. 근데 애초에 신고가 종목이었기 때문에 추적을 하고 있었어야 됩니다. 올라오는 과정에서 우리가 그 쫓아가는 구간을 잡자는 겁니다. 그런 부분을 소통방에서 제가 다 공유를 합니다. 실제 제가 매매한 내역을 이 보여드리면 예를 들어서 그런 겁니다. 코세스 같은 경우, 자, 여기는 자동일지 매매 그 차트인데 키움증권의 공육공육 화면입니다. 실제 제 계좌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이고, 코세스 한번 볼게요. 자, 내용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지금 제가 애초에, 그쵸, 신고가 구간에서 정확하게 공략을 했고 매도했고 또 샀습니다. 매도 수익은 얼마? 십오 퍼센트, 십오 점 사구 퍼센트. 그쵸? 그리고 나서 떨어지니까 또 사잖아요. 이거 뭐라 그래요? 눌림목. 이거 뭐라 그래요? 돌파. 그쵸? 근데 무슨 종목이에요? 신고가. 이거 뭐예요? 반도체. 반도체 어디서 강해요? 미증시에서. 연결이 다 되잖아요. 그쵸? 그 밑에 코리아 에프티 같은 것도, 자, 기아차 현대차가 간다 딱 그러니까 저는 바로 코리아 에프티 바로 들어갑니다. 어디서? 눌림목에서. 왜? 대형주가 뒤에서 밀어주니까. 그쵸? 지금 뭐다? 매집중. 그쵸? 매도하는 구간이 있죠. 그쵸? 이건 시간을 벌기 위함입니다. 거기서 계속해서 제가 매매를 하지만 이월 이일 날, 그쵸? 그리고 이월 일일 날 이틀 동안 매수를 했다. 자, 어렵게 보지 마세요. 내가 매매하는 과정에서 철저하게 이 주 안에 수익 발생을 시켜야 된다. 그랬을 때 이런, 그쵸? 코세스에서 보는 것과 같이, 자, 이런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겁니다. 십오 퍼센트 올려가지고 보더라도 마찬가지예요. 비트컴퓨터 같은 거, 자, 보세요. 뭐예요? 신고가 종목. 그쵸? 하루 수익 몇 프로? 칠 퍼센트. 그쵸? 어떻습니까? 매수, 매도. 분봉으로 돌려보더라도 정확하게 나옵니다. 그쵸? 정확하게 매수, 매도. 그쵸? 그 다음에 또 눌리잖아요. 그러면 한 번 더 살 수 있는 가격대를 잡자. 그랬을 때 애초에 나는 칠 퍼센트의 수익을 내고 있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전혀 부담이 없이 매매할 수 있겠죠. 그쵸? 그리고 이런 종목은 모두 신고가에서 발생이 됩니다. 그쵸? 자, 그 밑에 에브리봇을 보더라도 어때요? 제가 매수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 중에는 매도하는 구간이 있죠. 근데 분봉으로 보면 명확하게 어떤 구간에서 매수와 매도가 이루어지는지 나옵니다. 매수, 매도, 매수. 그쵸? 명확하게 나오죠. 시간까지 다 나오고 있어요. 자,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이런 모든 종목들이 다 신고가 종목에서 나오고요. 그리고 이런 종목이 꾸준하게 매매를 했을 때 나만의 수익 모델을 만들 수 있고 삼십 퍼센트씩, 그쵸? 에이치엘비 삼십 퍼센트씩 이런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내가 매매하는 과정에서 너무 어렵게 진행하고 있다, 그리고 손절을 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어떤 종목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으로 들어오세요. 제가 이월 달에 소통방에서 어떻게 매매를 하고 신고가 종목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시장의 주도주를 어떻게 공략을 해야 되는지를 다 공개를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어, 소통방 입장은 제가 무료로 진행을 하는데 왜 무료로 진행을 하느냐? 채널 성장을 위해서입니다. 그쵸? 채널이 성장하면 저는 광고비를 받고요. 광고비를 받으면 상부상조하겠죠.
딱 그게 목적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 자, 참여라고 어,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다 공개를 한다 그랬죠. 그러면 그 공개해야 되는 내용이 있을 텐데 두 가지 챕터로 진행이 됩니다. 첫 번째 신고가 검색기, 그리고 두 번째 어떤 식으로 이렇게 가격을 잡을지에 대한 내용을 여기 수익 모델에 대한 내용으로 제가 함께 공개를 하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라고 어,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신고가 검색기, 그리고 수익 모델, 그리고 소통방 입장 링크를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삼성물산으로 돌아와서 보면 갈놈은 정해져 있습니다. 하지만 눌릴 거예요. 눌리는 과정에서 가격대를 찾자. 왜? 눌림목 매매를 해야 되니까. 왜? 대형주니까. 그쵸? 근데 대형주인데 왜요? 정부가 뒤에서 밀어주니까. 어떤 걸로? 정책으로. 그쵸? 정책을 하려면 뭐가 돼야 돼요? 공감대가 형성돼야 된다. 공감대가 뭐예요? 저평가 기업들을 해소하자. 그쵸? 말도 안 되는 상황을 해소하자. 가장 좋은 방법은 뭐예요? 자사주를 매입해서 소각하는 게 좋다. 근데 이거를 우리가 직접 실행할 수 있어요? 없습니다. 그러면 상황을 기다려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눌림목 매수를 해야 되고, 눌림목 매수를 했을 때 예상하는 게 아니라 확인하고 매수하는 거다. 그렇죠? 확인하고 매수했을 때 어떤 결과를 낼 수 있느냐? 아까 전에 보여드렸죠. 에이치엘비, 그쵸? 정확하게 오 일 동안 삼십일 점 구 퍼센트, 그리고 코세스, 그쵸? 이 정확하게 이틀 동안 십오 점 사 퍼센트, 그리고 어보브 반도체, 자, 일주일 동안 이십일 점 일칠 퍼센트, 다른 종목들도 많습니다. 이런 부분을 소통방에서 다 공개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삼성물산을 어떤 식으로 가격을 잡을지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은요. 여기 삼성물산의 가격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으로 준비를 해놨습니다. 단기 뭐라 그랬어요? 이 주. 이 주 동안 뭐라 그랬어요? 수익 전환. 그쵸? 최악의 상황에 뭐가 돼야 돼요? 손실을 보지 말아야 돼요. 그러려면 뭘 해야 됩니까? 가격을 디테일하게 봐야 됩니다. 그러면 내용이 상당히 깁니다. 왜? 신고가 구간까지 설명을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영상으로 이야기를 해드리면 너무 내용이 길어집니다. 그쵸? 단지 그뿐입니다. 그래서 제가 요 내용도요, 무료로 공개를 합니다. 왜? 채널 성장을 위해서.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물산, 자, 물산이라고, 어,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삼성물산의 가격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시청해주셔서 진짜 감사드리고요. 무엇보다 제가 신고가에 대해서 정말 강조를 드리는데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고요. 무엇보다 진짜 중요한 건 제가 신고가를 이해했을 때 어떤 매매를 할 수 있고 앞으로 큰 시세를 낼 수 있는 신고가 주도주는 어떤 부분이 있는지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상세하게, 어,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도가 돼서도 시장은 여전히 어렵습니다. 자, 근데 시장은 항상 어려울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어려워질 겁니다. 자, 근데 제가 매월, 어, 대시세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공개를 합니다. 자, 내용을 보면 십이월 달에 실제 공개를 했었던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에 대한 내용인데, 어, 대기업을 상대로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주요 거래처는 삼성전자, 인텔, 하이닉스, 티에스엠씨, 해외에 반도체 관련된 기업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만큼 일월 달에 제가 보고 있었던 종목은 반도체 관련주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공개를 해드리면 요 내용입니다. 여기 어보브 반도체, 그쵸? 실제 제가 거래한 내용을 공개를 한 거고요. 어, 수익에 대한 크기를 보면 공략한 시점, 제가 가격대를 함께 공개를 해드렸는데 공략한 시점부터 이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어떤 이슈가 있을까요? 이월 달에 발표한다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이 있죠. 근데 그걸로 인해서 지금 이월 달에 발표한다고 이야기가 나온 상황이고요. 무엇보다 우리가 생각해야 될 내용은 한 가지입니다. 어떤 이슈나 그리고 어떤 뭐 상승할 수 있는 내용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은 맞죠. 하지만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걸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고, 그런 내용에 대한 파악이 되었을 때, 그쵸? 여기 어보브 반도체처럼 이십일 퍼센트, 그쵸? 대략 삼에서 사 일 동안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먹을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에이치엘비 같은 종목처럼 대략 일주일이 채 되지 않는 기간 동안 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답은 나왔어요. 재료에 대한 부분보다 중요한 게 가격이다. 자, 근데 지금 시장에 쏠려 있는 게 뭐죠? 이월 달에 발표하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에 대한 내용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쪽에다가 지금 집중을 해야 될까요? 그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기아차의 차트를 보면요. 일월 이십사일 날 정부 단에서 입김을 불어넣은 이후에 시세가 강하게 발생한 것처럼 보이지만 애초에 십이월 달부터 신고가를 달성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스케줄을 따져봤을 때 우리가 어디를 봐야 될까요? 사월 달 총선을 봐야 됩니다. 드디어 때가 온 거죠. 사월 달 총선이 끝나면 그 뒤엔 뭐가 있죠? 대선 정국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우리는 사월 달 총선부터 시작해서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찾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게 정부 정책의 방향과 그리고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거예요. 정치적인 상황에 따라서 주가가 움직이는 걸 우리는 수도 없이 많이 봐왔기 때문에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게 지금으로서는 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어느 정도의 시세를 내는지 그 첫 번째 단계인 상황을, 그쵸, 제가 십이월 달 밝혀드렸었던 대시세 종목으로 이미 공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그쵸, 어떻게 제가 매매를 했는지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에이치엘비처럼 그쵸, 삼십일 점 구 퍼센트 걸린 시간은 사 일밖에 되지 않죠. 이 종목을 제가 가격과 그리고 어떤 종목인지를 애초에 십이월 달부터 공개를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앞서서 제가 말씀드렸었던 이십삼 년도에 했었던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죠. 한미반도체 같은 종목들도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공개를 해서 실제로 만 원부터 육만 원까지 상승한 내역이 있고요. 왜 공략을 했는지를 제가 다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춰서 또는 선거 스케줄에 맞춰서 매매를 이어가야 될 때가 됐고요. 제가 총선 관련된 큰 시세가 나올 수 있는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놨습니다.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모든 종목들은 신고가를 달성하면서 대시세 준비를 하게 되고요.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내가 시장에 주도주를 잡을 수 있는데 지금은 총선에 집중하는 게 맞다. 그래서 총선 관련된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준비를 해놨는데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나중에 고가에 올라가서도 꾸준하게 매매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자꾸 막 손절하고 매매하는 과정에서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종목 딱 받아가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총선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공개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장은 정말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고요. 기본적으로 가격에 대한 파악을 하면서 큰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